이천사 년 삼월 십구일 마리아 심마는 하느님 품으로 돌아갔다. 이제 그녀는 일생 동안 자신이 얼마나 많은 연옥 영혼을 도왔는지 알 것이다. 마리아의 고통. 그녀가 신비로운 큰 고통을 겪는 동안 오직 한 사람만이 그녀의 방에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되었다. 그는 바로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천구백칠십팔 년까지 영적 지도 신부였던 알퐁소 매트 신부였다. 그러므로 마리아의 고통을 묘사할 수 있는 방법은 그분의 말씀뿐이며 그 내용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발간된 마리아 심마에 대한 책에 나와 있다. 그 고통은 필요한 보속과 관련된 것이었다. 그것은 마치 그녀의 사지가 찢겨나가는 것과 같았다. 영혼 자체가 아주 무거운 것으로 그녀를 짓누르고 있으며 조금씩 조금씩 수많은 방향에서 칼로 온 힘을 다해 그녀를 찌르는 것 같았다. 또 한 번은 무딘 쇳덩이가 그녀를 누르고 있었는데 그것에 저항이라도 하면 그것은 각각 갈라져 그녀의 몸 전체로 가해졌다. 점점 더 많은 연옥 영혼들이 마리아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낙태와 부도덕에 대한 보속으로 온몸의 고통과 함께 심한 구역질을 느꼈다. 그녀는 마치 몇 시간 동안 커다란 얼음덩어리 위에 누워있는 것 같았는데 그 냉기가 뼈골까지 스며들었다. 그것은 믿음의 냉랭함과 무관심에 대한 보속이었다. 그것이 아무리 어려운 것일지라도 마리아는 항상 기꺼이 받아주었다. 때로는 그것이 너무나 혹독하여 자연의 방법으로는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지 않았다. 메주고리예의 증언에서 연옥에 관련된 메시지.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과 천구백팔십삼 년 일월 메주고리예 목격 증인에게 연옥에 대한 다음과 같은 두 증언이 주어졌다.
연옥에는 많은 영혼이 있다. 그곳에는 하느님께 봉헌된 이들도 있는데 사제, 수사, 수녀도 있다. 그들을 위한 지향으로 사도신경과 일곱 번의 주님의 기도, 일곱 번의 성모송, 일곱 번의 영광송을 기도하여라. 연옥의 많은 영혼들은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매우 오랫동안 그곳에 머물고 있다. 연옥에는 다른 여러 단계가 있다. 가장 낮은 곳은 지옥에 가깝고 가장 높은 곳은 천국에 가깝다. 많은 영혼이 연옥을 떠날 수 있는 때는 위령의 날이 아니라 크리스마스이다. 연옥에는 영혼들이 매우 열렬히 하느님께 기도하고 있지만 이 세상의 친구들이나 친척들이 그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는다. 하느님께서는 연옥 영혼이 다른 사람의 기도로부터 유익을 얻도록 하셨다. 하느님이 허락하시면 그들은 가까운 친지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신이 연옥에 있음을 알리고 오직 선이신 하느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친지들의 기도를 간청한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연옥에 가고 많은 사람들이 지옥에 가며 극소수의 사람만이 곧바로 천국으로 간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육 년 십일월 육일 마리아 파블로빅 로네티를 통해 전 세계에 주신 성모님의 메시지. 사랑하는 자녀들아, 오늘 나는 너희에게 연옥 영혼을 위해 매일 기도하라고 부르기를 원한다. 모든 영혼들이 하느님과 하느님의 사랑으로 들어가기 위해 그들을 위한 기도와 은총이 필요하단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희들이 그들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살아있는 동안 그들로부터 새로운 중재를 얻을 것이며 지상의 모든 것들이 중요치 않다는 것과 오직 천국만을 위해 노력할 필요가 있음을 깨닫게 해 줄 것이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녀들아, 쉬지 말고 기도해서 너희 자신을 돕고 너희 기도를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기쁨을 주도록 하여라. 나의 부름에 응답해 주어서 고맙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미리아나 솔도가 받은 특별한 메시지에도 다음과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다.
성당에 계시는 하느님께 올 수 있는 시간을 가져라. 아버지 집으로 오너라. 여럿이 함께 혹은 가족과 함께 와서 하느님께 은총을 청하여라. 돌아가신 이들도 잊지 말아라. 기쁘게 그들을 미사에 데려오너라.